안녕하십니까. 광주·전남 기자협의회 사무국장 김성철입니다. 취임식에 앞서 참석하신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본협회 이형권 상임부회장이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상임부회장 이형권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광주·전남 기자협의회 취임식을 축하하는 눈꽃이 밖에 내리고 있습니다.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십구만 순천 시민의 대변자이신 순천 광양 곡성 구례 갑 지역구 소병철 국회의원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동북아 물류중심 여수광양 항만공사 박성현 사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전남도의회 한근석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순천시의회 가장 미인이신 박예정 의원 오셨습니다. 우리 순천시의회 민주당 대변자이신 정홍준 의원 오셨습니다. 순천농협 강성채 조합장을 대신해 우리 순천농협 관계자분 오셨습니다. 오셨나? 한국청소년인권센터 강병현 이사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희망찬 도약 새로운 광양 광양시 변낙현 홍보실장을 소개해 올립니다.
이 외에도 이번 취임식에 참석해 주시고 다녀가신 많은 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혹시 소개가 빠지신 내빈이 계시면 나중에 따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다음은 우리 이기현 부회장님께서 회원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광주·전남 기자협의회 이기현 부회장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운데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광주·전남 기자협의회 가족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영광스럽게 취임하는 강지훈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아시아경제 이형권 상임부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뉴스감 이기장 고문을 소개합니다. 엔에스피통신 김성철 사무국장을 소개합니다. 호남 한뉴스 손권일 회원을 소개합니다. 남도 타임뉴스 조용 회원을 소개합니다. 전남 매거진 정은광 회원을 소개합니다. 중앙통신뉴스 박종화 회원을 소개합니다. 영광, 함평, 장성 인터넷뉴스 박청 회원을 소개합니다. 아시아픽처 이종현 회원을 소개합니다. 엔에스피통신 구정준 회원을 소개합니다. 복지티비 전남방송 문경화 회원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대여 경례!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광스럽게 취임하는 강지훈 회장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강지훈 회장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계신 오늘 또 이 눈도 오고 또 서울에서 또 참석해 주시고 하신 여러분들, 잠시 소개가 안 되신 분들 두 분이 있습니다. 지금 어, 이수찬 전국 호남향우회 상임 부회장님 인사 올리고, 또 김용채 국민의힘 그 운동본부 본부장님 인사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광주·전남 기자협의회를 이끌어갈 회장의 중책을 맡아 한편으로는 한없이 기쁘고 영광스럽지만 책임 또한 막중함을 느낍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기자로서 꿋꿋하게 본연의 자리에서 노력해 주신 모든 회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해 깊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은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 전체가 매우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러한 때 우리의 역할은 그 어느 시기보다도 중요합니다. 지역의 어려운 분들을 돌아보고 아울러 국민들에게 알 권리 차원에서 공정하게 보도하는 것이 우리 기자들의 책무이자 소명입니다. 이로써 우리 회원들은 알 권리 차원에서 취재하고 지역민들의 어려운 고충을 알리고 한 걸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가일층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회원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취재관원 업무는 대단히 소중한 사명입니다. 우리 지역민들에게 바른 정보를 제공하고 어려운 이웃들은 널리 알려 조금이나마 좋게 해결할 수 있도록 결정적인, 결정적으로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회원들은 자존과 자존심을 갖고 열심히 동서남북을 뜁시다. 먼저 본연의 충실하고 미래지향적인 언론을 일궈내는 광주·전남 기자협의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아울러 회원 여러분 모두가 회원 가족으로서 큰 자긍심을 느끼고 하는 것이 소명이란 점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우리 회원은 능력과 효율성을 겸비한 조직으로 일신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실히 완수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춘 광주·전남 기자협의회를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회원 여러분과 각계각층에서 참석해 주신 선후배 여러분, 지금 우리가 노젓는 배는 힘들고 예측하기 어려운 항해 과정에 있습니다. 잔잔한 물결처럼 보이지만 어느 순간 큰 파도가 되어 배를 출렁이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출렁이는 배를 정중 동의 길을 따라 신중하게 항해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취재원이라는 환한 등대가 비추기 때문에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정론이라는 나침반을 가지고 동서남북을 향해서 힘차게 항해할 것입니다. 뉴스는 광주·전남 기자협의회가 책임지고 제대로 보도할 수 있도록 언제나 앞장서겠습니다. 귀 기울여 들을 것이며 어려운 일은 눈으로 보고 보도하겠습니다. 정론의 비전을 눈앞에 현실로 만들 수 있도록 손을 맞잡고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강지훈 회장은 그대로 자리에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광주 전남 기자협의회에서 관양시 한부모 다섯 가정과 순천시 한부모 다섯 가정의 장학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관양시청 서은희 팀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순천시청 김하정 팀장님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지훈 회장은 그대로 자리에 좀 남아주십시오. 다음은 협회기 전달이 있겠습니다. 협회기 전달은 본협회 이기장 고문님께서 오늘 취임하는 강지훈에게 회장에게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그대로 좀 남아주십시오. 다음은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이형권 상임부회장은 앞으로 나오셔서 회원을 대표해 오늘 취임하는 강지훈 회장에게 회원들의 정성이 가득 담긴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축사가 있겠습니다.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 지역구 의원이신 소병철 의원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부터 유세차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목이 쉬어버렸습니다. 평소에는 목소리 괜찮습니다. <laughs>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우리 광주·전남 기자협의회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취임하신 우리 강지훈 회장님, 그리고 이형관 상임부회장님, 이기현 부회장님, 김성철 사무국장님 축하드립니다. 또한 어깨가 무거우시리라 생각합니다. 앞서 우리 강지훈 회장님께서 언론의 역할, 소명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게 너무나 가슴에 와서 닿았습니다. 우리는 흔히 언론은 권력을 감시하고 정치를 비판하고 하는 역할로만 생각을 많이들 합니다. 그런데 요즘처럼 정말 어려운 민생에서는 어려운 사회 곳곳을 살피는 것도 언론의 역할이라는 말씀에 굉장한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도 정치인으로 입문해서 시민들의 뜻을 정치에서 반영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아무리 저희가 정치적인 신념, 목표가 있다 하더라도 궁극에는 국민들의 삶, 국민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것이야말로 정치의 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부터 자유민주주의에 있어서 절대 불가결한 것이 언론이라고 우리는 배워왔습니다. 그것은 우리 지역사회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장에 와서 평소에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우리 회원님들, 특히 우리 이기장 고모님, 또 우리 여러 회원님들 얼굴을 보면서 다시 한번 언론의 책임, 언론의 역할 얼마나 중요한가 생각했습니다. 저도 정치를 하면서 언론에서 비판하고 조언해 주시는 내용을 늘 가슴에 새겨서 시민들, 국민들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오늘 마침 우리 광양항운해운공사의 박 사장님도 와주셨고, 우리 순천시의회 정홍준 예결위원장님, 또 박혜정 의원님, 그리고 한근석 도의원님도 참석해 주신 이유가 그만큼 우리 지역사회에서 언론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시간을 내주신 걸로 압니다. 저도 여기 저기 오기 전에 신대에서 유세차에 있다가 이 행사 때문에 뛰어왔습니다. 오늘 와서 보니까 멀리에서 우리 이수찬 위원장님 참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취임하신 강지훈 회장님과 우리 회장단 여러분께 축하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지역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신다는 자긍심과 책임을 다시 한번 저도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동북아 물류중심 여수 항만, 여수광양 항만공사 박성현 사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광스럽게 광주·전남 기자협의회 회장으로 취임하시는 강지훈 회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취임한 지 이제 한 달 반 됐습니다. 제가 항만공사 사장이 여기 뭐하러 왔느냐 아마 의아해하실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 공사 사장으로 오기 전에 목포해양대학 총장을 사 년 했습니다. 하면서 국회 그리고 기재부, 교육부 쫓아다니면서 지역에 힘이 필요하다는 걸 매번 느꼈습니다. 예산 따올 때 지역의 힘이 필요하고, 그럴 때마다 정치의 힘, 그 다음에 경제의 힘, 그 다음에 언론의 힘, 이 세 개 축의 힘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지훈 회장님께 그리고 여기 계시는 우리 광주 전남 기자협의회 회원님들께 한 가지 주문을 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편의 힘을, 무기 칼이 아닌 팔, 칼보다 강한 여러분들의 펜의 힘을 지역 발전에 써주십시오. 어, 우리 항만공사에도 여러 가지 애로점들이 있습니다. 어, 저희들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또 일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한 일들을 지역에 계시는 언론인들 여러분들이 서로 힘을 합쳐서 어, 중앙에 건의할 때 여러분들의 큰 힘이 꼭 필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리고자 어, 일부러 제가 왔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 지역의 여론의 주도층인 여러분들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주는 저런 어, 그런 기자 역할을 저는 꼭 좀 주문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 역할을 우리 강지훈 회장님께서 어, 잘해주셔서 어, 우리 언론인들이 지역 발전에 누구보다 앞장서는 그런 기자 어, 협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드리고자 어, 오늘 자리에 왔습니다. 어, 오늘 어, 오신 분들 어, 그리고 협의회 회원님들 보니까 잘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강지훈 회장님을 필두로 해서 우리 지역 발전에 어, 공헌하는 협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한국청소년인권센터 강병현 이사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광주 전남 기자협의회의 강지훈 회장님과 임원님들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현장에서 정론의 소임을 다하고 계시는 회원 언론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오늘 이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 서삼석 국회의원이 보내신 축전입니다. 탁월한 리더십과 남다른 열정으로 광주 전남 기자협의회를 이끌어갈 강지훈 회장님을 비롯한 회장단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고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 이병훈 국회의원님께서도 보냈습니다. 강지훈 회장을 필두로 회원사 언론인들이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행복을 기원한다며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또 한 분이 축전을 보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께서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생태 수도 순천에서 열리는 광주 전남 기자협의회 회장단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로이 취임하시는 강지훈 회장님과 이형권 상임부회장을 비롯한 신임 회장단 여러분께 큰 격려와 축하의 마음을 전한다고 보내왔습니다. 이상으로 축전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희 광주전남 기자협의회 회장단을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지훈 취임회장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이형권 상임부회장, 이기현 부회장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본 협회를 힘차게 이끌고 갈 회장단입니다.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오늘 취임을 축하하고 기념하기 위해 가짜지만 저 케이크 커팅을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과 우리 회장단 고문님들은 잠깐 앞에 나오셔서 케이크 커팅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광주 전남 기자협의회 회장단 취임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